여러분 안녕하세요. 하이 베트남어의 양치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베트남어를 좀 더 자연스럽게 말할 수 있는 꿀팁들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베트남어 문법은 어느 정도 익숙해졌는데 막상 말하려고 하면 뭔가 딱딱하고 어색하게 느껴질 때가 있었죠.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그 딱딱한 표현들 대신 베트남 사람들이 실제로 자주 쓰는 자연스러운 말들을 익힐 수 있도록 도와드릴게요. 오늘 제가 알려드릴 다섯 가지 팁만 기억하셔도 일상 대화에서 좀 더 자연스럽고 현지인처럼 말할 수 있게 되실 겁니다. 그럼 영상을 끝까지 재미있게 들어주세요. 첫 번째 팁은 문장 끝 어조사를 잘 활용하는 것입니다. 어조사라는 것은 문장 끝에 붙여서 감정이나 말투의 뉘앙스를 자연스럽게 전해주는 말인데요. 이거 잘 활용하면 베트남어가 훨씬 더 자연스럽고 부드럽게 들릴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부탁이나 권유를 표현할 때는 nhé, nha, nhé 같은 어조사를 자주 사용합니다. 상황을 들어보면 친구인 오빠한테 잠깐만 기다려 라고 말하고 싶을 때는 đợi em một chút 라고 해도 되지만 문장 맨 끝에 nha를 붙여서 đợi em một chút nha 라고 하면 말이 좀 더 자연스럽고 어, 부드럽게 들릴 수 있습니다. 또한 질문이나 확인을 할 때는 vậy, hả, đó, thế 등과 같은 어조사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너 어디가? 라는 문장은 베트남어로 em đi đâu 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런데 그렇게 말하는 것보다는 문장 맨 뒤에 đấy를 붙여서 em đi đâu đấy 라고 말하면 말이 더 자연스럽고 말투가 살아있어요. 아니면 감정을 표현하거나 강조할 때는 luôn, quá trời, thật, thiệt, dễ sợ, ghê 등과 같은 어조사를 쓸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베트남 친구랑 베트남 음식을 먹고 나서 맛있다고 말하고 싶어요. 그럴 때는 ngon이라고 해도 되지만 어, 감정을 좀 실어서 말하고 싶으면 어조사를 붙여서 ngon ghê, ngon thật, Ngon quá trời. 어, 이렇게 표현하면 감정이 더 풍부하고 현지인처럼 베트남 사람처럼 어, 말하는 것처럼 들릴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 팁은 상대방의 말에 자연스럽게 반응해주는 리액션 표현을 잘 사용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누군가가 이야기할 때 그냥 듣기만 하는 게 아니라 중간중간에 아, 그래요? 진짜요? 세상에, 아이고 등과 같은 말을 하면서 대화의 흐름을 이어가는 거잖아요. 베트남어에도 그런 표현들도 있고 실제로 베트남 사람들은 대화 중에 그런 표현들을 자주 사용하는 편입니다. 예를 들어서 thế á? 그래요? Thật không? 진짜요? Vậy hả? 그랬어요? Ôi trời, 세상에. Ủa? 어, 뭐야? 어, ghê vậy trời, 헐 대박인데? Chết mất thôi, 아이고 큰일 났네. 어, rồi sao? 그래서요? 등과 같은 표현들이 있어요. 그런 표현들은 짧고 간단하지만 감정을 생생하게 전달할 수 있기 때문에 실제 대화에서 자주 쓰이고 말투도 자연스럽게 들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베트남 사람들과 이야기할 때 그런 표현을 중간중간에 가볍게 한두 마디씩 써주시면 베트남 사람처럼 자연스럽게 말하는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팁은 의문문 끝에 호칭을 넣는 것입니다. 상대방에게 질문을 할 때 그 사람의 호칭을 문장 끝에 넣어서 말하면 자연스럽게 들릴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한 남자가 여자친구에게 자기 뭐 하고 있어? 라고 물어보는 상황을 들어볼게요. 이 말은 베트남어로 Em đang làm gì thế? 라고 할 수 있지만 Đang làm gì thế em? 이렇게 말해도 됩니다. 또 다른 상황을 들어볼게요. 제가 새 옷을 사왔어요. 동생한테 옷이 예쁜지 물어보고 싶어요. 한국어로는 이거 예뻐? 라고 하겠죠? 이 말은 베트남어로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Áo này đẹp không em? Áo này đẹp không em? 문장을 보시면 em이라는 호칭은 문장 맨 끝에 오고 있죠. 이렇게 말하면 더 친근하고 부드러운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일상 대화에서 이 말하는 방식을 꼭 한번 사용해 보세요. 네 번째 팁은 바로 문장 연결 표현을 잘 사용하는 것입니다.
베트남 사람들은 대화를 할 때 단순히 정보를 전달하는 문장만 말하지 않고 자연스럽게 말의 흐름을 이어주는 연결 표현들도 자, 자주 사용합니다. 한국어에서도 그러니까, 그래서, 아무튼, 결국엔 등과 같은 표현들을 자주 쓰잖아요. 베트남어에서도 이와 비슷한 역할을 하는 표현들도 있습니다. 어, 제가 대표적인 몇 가지 표현들을 알려드릴게요. Kiểu như là 그러니까, 뭐랄까, nói chung là, 아무튼, 한마디로 말하면, thế là, 그래서, 결국에는, xong rồi, xong cái, 그리고 나서, 그리고는, ý là, 내 말은 그러니까, thật ra thì, 어, 사실은 말이야, cuối cùng thì, 결국에는, tự nhiên, 어, 갑자기 등과 같은 표현들이 있어요. 그런 표현들을 잘 사용하면 말이 딱딱하지 않고 자연스럽고 부드럽게 이어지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적당한 상황에서 잘 사용해 보세요. 다섯 번째 팁은 자주 쓰는 짧은 문장을 통째로 익혀서 반사적으로 말하는 것입니다. 많은 학습자들이 베트남어를 말할 때 먼저 머릿속에서 한국어로 생각하고 그걸 단어 하나하나 베트남어로 바꾸려고 하시는데요. 근데 그렇게 하면 말이 느려지고 어색하게 들릴 수 있습니다. 베트남어에는 짧고 간단하지만 자주 쓰는 표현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런 표현들을 어, 통째로 외워서 말하는 연습을 해보시면 어, 말하기 속도도 빨라지고 무엇보다 베트남 사람처럼 자연스럽게 말할 수 있게 되실 겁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Được rồi, 됐어요, 알겠어요. Hay đấy, 좋네요. Thôi bỏ đi, 관두자. Không cần đâu, 필요 없어요. Bình tĩnh nào, 진정해, 침착해. Đi cẩn thận, 조심히 가. Chờ một chút, 잠깐만. Thôi khỏi, 됐어, 하지마 등과 같은 표현들이 있어요. 이런 표현들은 길지도 않고 의미도 풍부하고 무엇보다 실생활에서 정말 자주 쓰는 표현들이에요. 단어 하나하나 분석하기보다는 그냥 그대로 외워서 바로바로 입에 붙도록 연습하시면 좋습니다. 참고로 제 채널에 베트남어 기초회화 오백 문장 강의 영상에서도 그런 표현들을 많이 소개해드리고 있으니까요. 함께 보면서 복습해보시면 도움이 되실 거예요. 네, 오늘은 베트남어를 좀 더 자연스럽게 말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얘기해봤는데요. 지금까지 제가 알려드린 다섯 가지 팁만 기억하셔도 일상 대화에서 어, 베트남 사람처럼 자연스러운 말투로 말할 수 있게 되실 겁니다.
오늘 영상은 여러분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재밌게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유익한 내용으로 다시 찾아뵐게요. 그럼 모두 안녕히 계세요. Hẹn gặp lại các bạn.